네, 상태가 좋아진 컴퓨터와 돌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우리가 쌤이 설명했던 포인트는 어디 있어? 여기 있네요. 쌤이 설명했던 포인트가 뭐죠? 아, 쌤이 설명했던 포인트는 뭐냐면 그래프를 먼저 그렸을 때, 맞죠? 그래프를 보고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 0을 갖고, 즉 마이너스 1, 0을 지나고 그 다음에 1일 때 극소값을 가진다 라는 것까지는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었는데, 이 기하적 정보를 어떻게 방정식으로 만들어낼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고, 하나는 한 것 같아요. 맞죠? 지금 주어진 그래프는 fx 그래프입니다. 뭐예요? 마이너스 1, 0, 굉장히 귀한 점이죠. 아, 어떻게 되는 거야? F라는 점에다가, F라는 함수에다가 x좌표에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 y좌표가 0이 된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방정식을 하나 알아낼 수 있겠어요? f-1은 0이다. 이런 방정식을 하나 알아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은 뭐 이 개념을 활용할 건데, 이거를 외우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기하적 접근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되느냐? 지금 방금 이거는 이 점의 좌표에만 관심을 가졌지만 우리는 뭐에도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까? 이 접선에도 관심을 가질 수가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 뭐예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 접선이 어떻게 됩니까? 평평하죠. 그러면 그 기울기가 얼마란 뜻입니까? 그 기울기가 얼마란 뜻이다? 0이란 뜻이죠. 맞죠? F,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f-1이 아니라 f'-1이 되겠고 그게 0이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평평한 지점이 하나 더 있네요. 맞죠? 아, f' 얼마가 1이 또 0이다 해서 현재 등장한 미지수 3개, 방정식 3개에서 충분히 우리가 풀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만 할게요. 이렇게만 일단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얘가 극값을 가져라 했어요. 몇 차 함수? 3차 함수네요. 맞죠? 3차 함수. 그럼 그래프부터 합시다. 쌤이 몇 번을 강조했는지 모르겠어요. 몇 번, 한 100번 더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뭐예요? 3차 함수 그래프는 크게 몇 가지 종류? 세 가지 종류로 나눠라고 했죠. 어디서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쌤이 이렇게 설명하기 때문에. 오케이. 어떻게 나눈다 했습니까? 기준은 접선의 기울기 0인 게 없는 거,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 0인 게 하나인 거, 그 다음에 두 개인 거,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중에 우리는 굳이 특징 지어서 설명해 보면 얘는 뭐 어떤 거예요? 극값이 없죠. 맞죠? 극값이 없는 그래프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증가함수다 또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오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이 없거나 한 개다로 접근하라 했고요. 얘는 지금 극값을 가지죠. 얘랑 얘가 극값을 가지잖아요. 따라서 문제에서 극값을 가져라 라고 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이 몇 개다로 받아들인다고요? 3차 함수에서. 네, 두 개다로 받아들여야 돼요. F'x는 0이다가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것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래프를 통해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쉽죠. 맞죠? 그럼 3차 함수가, 자, 풀이를 보면 이제 쉬워졌어요. 3차 함수가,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그러면은 2차 방정식 만들고 판별식이 0보다 크다로 접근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너무 편한데. 넘어갈게요. 자, 다음 이번에는 뭐래요? 극값을 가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반드시 뭐요? 그래프를 가지고 생각해 주세요. 극값을 가지지 마라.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네요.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기거나 뭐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러니까 극값을 가지지 말라는 얘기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달라. 맞습니까? 다시 강조합니다. 이거 극값이다, 극값 아니다. 이거 극값 아니죠? 맞죠? 극값 아닙니다. 그러면은 극값을 가지지 마라. 요거니까 아하, 극값을 가지지 않으려면 2차 방정식이, 맞죠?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지점, 여기서는 어때요? 없고 여기서는 몇 군데? 한 군데. 허근 또는 중근이라고 하는 것이, 허근이라고 하는 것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이 0개라는 뜻이고, 중근이라고 하는 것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이 1개라는 뜻입니다. 맞죠? 그럼 근이 0개 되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고, 근이 1개가 되려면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다시 이런 2차 방정식을 만들고 그래프를 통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의 개수를 파악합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이런 2차 부등식은 여러분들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니까 잘 할 거라 믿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이거예요. 그래프를 그려라. 뭐 끝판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끝판대장치고는 많이 약하지만 개형을 그려라. 3차 함수네요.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고 얘는 음수인 3차 함수입니다. 별거 없죠? 쌤이 뭐라 그랬어요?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이 몇 개인지만 파악해라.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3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9. 아, 이거 0 되는 거 몇 개인지 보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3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그 다음에 또 3에다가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몇 군데입니까? 두 군데죠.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함수 요렇게 해서 요때가 1, 요때가 3 다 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좀 서운하니까 그 값이 얼마인지 정도는 구합시다. 아, 1 넣으면 얼마 나오냐? 이 함수가 fx 그래프니까 f 함수에다 1 넣으면 얼마 나오는지 알려면 여기다 대입해 봐야겠죠. 그러면 f1은 1 빼기 6 더하기 9 해서 4 되겠네요. 맞죠? 그 다음에 극소값 3이네요. 그러면 f3은 27 빼기 6, 9, 54 더하기 3, 9, 27 되겠네요. 그러면은 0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그래프의 개형은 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알겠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2번. 2번도 마찬가지죠. 2번도 일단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게 몇 개냐? 그러면은 3 빼기 3x 제곱은 0이다. 이것도 끝났네요. 4x가 1 또는 x가 마이너스 1 두 개죠. 빨랐나요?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맞죠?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3차함수니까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 됩니다. 그럼 이 좌표는 마이너스 1, 맞죠? 마이너스 1, 얼마가 봅시다. f 마이너스 1은 왜 여기다 넣는다고? 이게 fx 그래프니까. 맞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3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 다음에 1는 얼마냐? 1 넣었더니 f1은 3 빼기 1 해서 얼마 돼? 2가 되네요. 맞습니까? 뭐 개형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대망의 마지막 문제 4번. 아, 4번이래. 4차 함수 그래프 마찬가지입니다. 뭐 복습 한번 해볼까요? 4차 함수 그래프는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것을 기준으로 나누면 이렇게 생긴 거 맞죠? 접선의 기울기 0인 게 몇 개? 한 개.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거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거 몇 개요? 세 개. 이렇게 나뉩니다. 알겠죠? 쉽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똑같이 접선의 기울기가 0인데 얘는 뭐 내려가다가 잠깐 쉬다가 계속 내려가고 얘는 내려가다가 올라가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저들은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거는 뭐예요? f'x가 0이다 라고 했을 때의 중근입니다. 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마 이 둘 중에 하나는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쌤이 풀면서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한번 해볼까요? 1번. 1번. 일단 기준은 항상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게 몇 개냐? 그러면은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오케이, 내 생각이 맞았어. 는 0. 그러면은 x 4x 제곱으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x는 0 또는 3인데 여기서 뭘 보셔야 되냐면은 이 0이라고 하는 것이 이 3차 방정식의 무슨 근입니까? 중근이죠. 맞죠? 0이라고 하는 것이 중근이죠. 그럼 0에서 중근이고 3에서는 그냥 근이에요. 그럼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겠어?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이 두 개인 4차함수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중근일 때 이렇게 어영부영한 모양이 나온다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이다. 이렇게 중근일 때가 요때다. 어렵지 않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놔두면 되는데 또 이제 서운하니까 요 점들이 몇 콤마 몇인지 정도 알려줄까요? 0, 여기다가 0 넣었어요. F 0 해봤더니 0 나오네요. 맞죠? 그 다음에 3, 는 얼마냐? 여기다가 또 3 넣었더니 9, 9, 81 빼기 4 곱하기 27이니까 다시 이건 3 곱하기 27이니까 마이너스 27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27. 오케이? 뭐 그거야 계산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은요, 또 역시 마찬가지. 쌤 말이 거짓말이 아니죠. 진짜 한 100번 하겠다 맞죠? 그러면 얘는 역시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0 되도록 하는 근이 몇 개냐? 그럼 x로 묶어냈더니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는 0 되죠. 그럼 여기 한 개 발견했고 얘는 뭐야? 실수라고 말해줘. 뭔가 잘못했다고 말해줘. 근의 공식 써야 되는 거예요. 따라라라란. 그렇네요. 왜 이렇게 잔인하지 문제가? 아니라고 말해줘. 그렇죠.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은 x는 0 하나 찾았고 얘가 0 되도록 하는 x를 찾으려면 근의 공식을 쓰셔야죠. 뭐 어쩔 수 없지 뭐. 맞죠? 근의 공식 쓰면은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근의 공식은 어떻게 돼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맞죠? 이 공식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자리에 짝수일 때는 어떻게 알고 있어요? a분의 마이너스 b의 반등 맞죠? 반 b 마이너스 반 b의 제곱 마이너스 ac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그러면은 이 공식을 적용해서 두 근을 구하겠습니다. 두 근을 구하면 왜 이렇게 잔인하게 냈을까?
A가 얼마? 1이죠. 1분의 마이너스 반 b니까 여기선 지금 b prime이 얼마인 거야? B가 마이너스 6이니까 b prime이 마이너스 3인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반 b니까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반 b의 제곱이면 9 마이너스 ac면 마이너스 2 되겠습니다. 그래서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겠네요. 이게 진짜인가요? 실화야 이게? 이게 실화야? 진짜 이렇게 계산하는 건가? 쌤 잘못한 거 없어요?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몇 차 함수? 4차 함수인데 맞죠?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게 총 3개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겠다 맞죠? 그러면 여기가 누가 제일 커요? 0이 제일 작네요. 0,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루트 7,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루트 7, 3 플러스 루트 7. 아, 좀 찝찝한데. 다시 한 번만 더 볼게. 진짜 이런 이게 실화야? 4 내리고 x 3승 마이너스 3. 맞는데? X로 묶어 내려. 아, 미쳤다. 이게 왜 6이 됐지? 이게 왜 6이 됐지? 3이잖아. 에헤이. 동영상 아까부터 지금 계속 보고 있었으면 나를 많이 답답해 했겠다, 맞죠? 야, 병신아, 그걸 이제 봤어? 그러면서. 미안해요. 그치, 이럴 리가 없지. 아이, x에다가 x-1에다가 <clears throat> x-2가 0이다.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오랜만에 근의 공식 한번 봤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맞죠? 요때가 0, 요때가 1, 요때가 2 되겠죠. 그러면은 0, 0, 조금 빠르게 할게요. 1, 4분의 1 맞죠? 2, 2, 하면 이게 4 빼기 8 더하기 4니까 0 되겠죠. 그러면은 공교롭게도 맞죠? 얘랑 얘가 높이가 같아졌네요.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알겠죠? 여기서는 공교롭게도 높이가 같았어요. 그러면은 다 풀어봤는데 어때요? 별거 아니죠? 맞죠? 포인트는 뭐다? 3차 함수랑 4차 함수를 잘 그리는 건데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것을 포인트 잡아가지고 0인 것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보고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는 겁니다. 그쵸? 마지막 맞나? 맞네. 안녕.